견갑골을 내가 열면서, 이건 연 모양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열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열고 올라가면 내 상체가 많이 안 쫓아가도 된단 말이에요. 위로 안 들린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돈 거는 어떻게 돼요? 자, 팔을 안 엎어치죠? 이렇게 밀면서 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 팔이 쭉 길어지죠? 자, 그래서 올라가니까 피니쉬가 제대로 잘 되더라는 거예요. 올리시고요. 자, 시작. 올리시고요. 자, 시작. 올리시고요. 자, 시작. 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스윙이 어떻게 되시냐면, 여기서 이제 지금 고치고 싶은 게 저거란 말이에요. 뭐냐면 백스윙 할 때 머리가 살짝 쫓아 올라가고, 피니시 할 때도 이게 피니시가 제대로 안 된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리고 또 어떻게 돼요? 약간 안으로 들어오죠. 자, 이게 다 뭐냐면 선생님이 견갑골 위쪽이 닫혀 있어서 그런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자, 그래서 자, 백스윙 할 때도 보세요. 견갑골 위쪽을 딱 열고 올려보시란 말이에요. 그럼 머리가 안 쫓아간단 말이에요. 네? 자, 그리고 자, 견갑골 위 가지고 열어가지고 계속 열면서 들어가 보란 말이에요. 그러면 선생님이 안 당겨져요, 이렇게. 자, 견갑골 이게 보세요. 이게 견갑골 위쪽이 닫히면 당겨진단 말이에요. 자, 얘가 자꾸 열면서 이렇게 열면서 지나가 보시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 골반도 저절로 빠지죠. 그죠? 자, 골반도 저절로 빠지면서 어떻게 해요? 팔도 이게 쭉 펴지죠. 선생님 위쪽에 견갑골이 지금 닫혀 있으면 보세요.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한 거면 보세요. 이게 피니시가 제대로 안 되죠. 중심도 잃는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선생님이 견갑골 열면서 이렇게 들어온 거는 어떻게 돼요? 밑에 다리도 딱 안정이 된단 말이에요. 다리를 안 쓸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다리가 안정이 돼가지고 공을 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이 제일 조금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건 어쩔 수 없단 말이에요. 선생님이 늦게 시작한 죄예요, 그게. 네? 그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몸 같은 건 참 좋으세요. 공치기 딱 적합하시네요. 자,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아까 했던 거 다시 한번 따라하면요, 보세요. 선생님이 여기 손 가지고 보세요. 이 손 가지고 이 견갑골을 이게 보세요. 요렇게 하면 닫습니다. 그죠? 요 모양을 만들면 견갑골 닫았죠? 자, 요렇게 해서 스윙을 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보세요. 자, 그러니까 이게 쭉 올라가면서 몸이 들리죠. 이 보세요.
그죠? 자, 다시 제가 설명하면, 자, 견갑골이 다, 요 손바닥이 지금 견갑골이란 말이에요. 이 견갑골이 닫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 그러면 백스윙을 한단 말이에요, 이 상황에서. 자, 그럼 쭉 하면 올라가잖아요, 머리가. 그죠? 자, 그리고, 자, 올라간 거 다시 내려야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보세요. 당겨치기도 하고 피니시도 안 되죠, 이렇게 한 거는. 자, 그러면 견갑골을 내가 열면서, 이건 연 모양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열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열고 올라가면 내 상체가 많이 안 쫓아가도 된단 말이에요. 위로 안 들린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돈 거는 어떻게 돼요? 자, 팔을 안 엎어치죠? 이렇게 밀면서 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 팔이 쭉 길어지죠? 자, 그래서 올라가니까 피니시가 제대로 잘 되더라는 거예요. 그죠? 예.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 보세요. 이걸 많이 하시란 말이에요. 뭘 많이 하시냐면, 자, 여기서 선생님이 뭘 많이 하시냐면, 자, 여기서 아주 작게 쳐보세요. 요만큼. 자, 이거 작게 치실 때 어떻게 하시냐면, 자, 견갑골을 계속 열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보시란 말이에요. 이렇게. 네, 자, 한번 해보세요. 네. 네. 견갑골 위쪽입니다. 그죠? 자, 공 없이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스톱, 스톱. 자, 그렇죠. 자, 그러면 선생님 보세요. 이게 딱 펴진단 말이에요. 예?
그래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자, 견갑골을 열면 치면서 그게 펴지죠. 맞습니까, 선생님? 예? 느껴보세요. 펴지죠. 그죠? 자, 그런데 지금 선생님이 이게 약간 불편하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견갑골 위쪽을 닫아놓고 한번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 그죠? 그러면 쉬운데 보세요. 이 등이 굽어버리죠. 힘을 못 쓴단 말이에요. 왜? 무슨 말인지 아세요?
편하긴 편한데.
그렇죠. 편하긴 편하죠. 그렇죠. 그게 편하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왜 편하냐? 선생님 몸이 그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그럼 왜 그렇게 생겼냐? 골프 안 하고 앉아 계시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요렇게 자꾸 하시면서 이 견갑골을 자꾸 여는 연습을 좀 하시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렇죠. 등에도 힘을 탁 주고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보세요. 뭔가 지금 몸 안에서 스트레칭 되고 있죠? 그걸 풀란 말이에요. 그죠? 맞습니까? 그렇죠. <laughs> 선생님 저보다 조금 더 심하신가 보다. 그 붙어 있는 게. 그래서 이게 이제 지금 보니까 담 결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니까. 예? 그죠? 그게 답이란 말이에요. 예? 자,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할게요. 자, 이런 거 안 풀어놓고 선생님한테 제가 테크닉 아무리 가르쳐 주면 뭐예요? <laughs> 헛방이에요. 자, 지금 제가 하라는 대로 하니까 어떻게 스윙이 저절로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몸을 만들면 스윙은 저절로 나온다는 거죠.
그죠? 제 컨셉은 그겁니다. 몸을 만들면 스윙은 제대로 나오는데 몸 안 만들어 놓고 폼 만들어봤자 헛방이더라고요.
그때 그때 다
그렇죠? 그때 다 돌아가요. 왜 돌아가는지 아세요? 그래서 왜 돌아가냐면요, 몸을 안 만들어 놓고 그 프로 스윙을 하면, 그죠? 선생님 아는 FM 스윙을 이제 다 갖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네? 그거 하면 또 어떻게 다 공이 안 맞아버려요. 그죠? 예, 예를 들자면 선생님도 아신단 말이에요. 이게 머리를, 그죠? 들리는 거를 안 들리게 하면 공을 못 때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결국은 다 들어가요, 또. 다 하는 거 다 합니다. 왜냐면 몸이 그렇게 생겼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그냥
그렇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말이 있단 말이에요. 뭐 무슨 말이냐면, 아마추어가 프로 스윙하면 큰일 난다 그런단 말이에요. 예? 자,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단 말이에요. 이 프로 스윙을 만들면, 만들 수만 있으면, 그 사람 못 만들어내서 그런 거지, 만들면요, 이게 제일 빠르고 제일 쉽고 제일 유지하기 좋고, 예? 제일 빨리 올라가요, 이게. 그리고 많이 올라가죠. 그럼 해야죠, 그거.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멀리서 찾아오신 거 저는 잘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런 거 알고 하시란 말이에요. 그죠? 알고 연습을 계속 하는 거죠. 선생님 보세요. 공만 디립다 때리는 게 골프 연습이 아니란 말이에요. 자, 여기서, 그렇죠.
해봐야 맨날 해봐야.
백날 해봐야 똑같단 말이에요. 선생님은 이제 3년밖에 안 됐는데 옆에 30년 되신 분 많죠?
그렇죠.
똑같죠, 그분도. <laughs> 그죠? 딱 어떤 그분 선, 이 딱 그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야? 핸디란 말이에요. 그 핸디에서 못 내려가요, 다. 예? 연수도 연도가 오래될수록 못 내려가죠. 핸디보다 더 잘 못 친단 말이에요. 그거보다 실력이 떨어지는 건 있지만 그거 올라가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면 뭐가 잘못됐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애들은 3년만 치면 싱글 치고, 언더도 치는데 왜 어른은 100개 치냐 이거예요. 노력이 부족해서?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선생님 하루 종일 그래, 걔네들을 똑같이 쳤다. 그래도 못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왜 못 가냐? 지금 저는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선생님 같은 경우에 이 견갑골 위쪽이, 그죠? 닫혀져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선생님 보세요. 금방 이렇게 견갑골 위쪽을 열죠? 그럼 이 위가 풀려요. 이 상반신 위쪽이 풀리죠. 이 가슴 위쪽이 이렇게. 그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자꾸 풀어놓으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걸 조금 조금 하면 보세요. 선생님 보세요. 지금 여기가 지금 요거 조그만 동작을 했을 때 이 조그만 동작은 스윙에서 무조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큰 동작에도 여기는 요렇게 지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선생님이 요 작은 동작에서는 어떤 모양이 만들어져 있냐면 이 모양이 만들어져. 이 모양. 이 모양. 왜냐? 붙여놨기 때문에. 안으로 이 작은 거 하면서도 보세요. 선생님이 몸은 어떻게 생겼냐면 이런 모양이 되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 견갑골을 열면 이 작은 거 하면서 이렇게 빠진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이거부터 시작해야죠. 선생님이 이 작은 거부터, 그죠? 이 작은 거부터 열어놔야 된단 말이에요. 견갑골 위쪽을 자꾸 열면서 자, 왔다 갔다 해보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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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예요? 퍼팅이란 말이에요. 퍼팅. 네? 그래서 선생님 퍼팅도 못 하시는 거예요. 저 본 적 없어요. 근데 그렇게 못 하실 것 같지는 않은데, 이거 아마, 그렇죠. 막 계속 당기시죠. 선생님이 요 부분이 보세요. 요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예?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그러면 선생님 보세요. 아무 생각 없이 하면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집에서 또 막 노력해가지고 팔 가지고 이렇게 해놔. 그럼 뭐예요? 나가서는 또 이런단 말이에요. 몸이 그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예? 이거 지금 되게 되게 중요한 발견을 한 것 같아요, 제가. 이런 건 책에 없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아무도 부정 못하는 얘기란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 하고 계세요, 이렇게. 자, 이건 뭐라고 퍼팅 연습이라고 그랬죠. 그죠? 그죠? 자, 그리고 요거 가지고 다를 살짝 살짝 밀어주면 뭐예요? 이게, 예? 숏 게임이란 말이에요. 예? 모든 스윙이 똑같죠, 보세요. 한 바퀴 돈단 말이에요. 예? 퍼터하고 드라이버가 다른 게 아니고요. 다 연결돼서 한 바퀴 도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는데 요즘 없어졌더라고. 아마추어가 프로를 이길 수 있는 건 퍼터밖에 없다 그러네. 천만의 말씀이에요. 달라요. 공 구름이 달라요. 왜 그런지 아세요? 지금 선생님 보세요. 지금 제가 되게 심각한 말씀 드리면 선생님이 이 몸 모양 가지고는 똑바로 뒤로 못 빼요. 이게. 예? 이 위가 붙어 있으니까 보세요. 다 이렇게 들어가거나 이렇게 들어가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오거나 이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되죠. 그죠? 그죠? 똑바로 못 빼신단 말이에요. 자, 왜 못 빼냐? 그죠? 이게 지금 이 견갑골 위쪽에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뺄 수가 없죠. 그래서 뭐 제가 답답한 거 그럼 매일 뭐 선 갖다 놓고 하면 뭐예요? 나가서 보면 똑같은 거예요. 그게 웃긴 게 뭐냐면요. 프로 지망생들도 그러더라고. 그 집에서 막 하루 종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게. 그 우리 큰데 쫓아다니잖아요. 그죠? 뭐 프로 Q school 같은데 PGA Q school 뭐 요즘 뭐 웹닷컴 Q school 이런 게 쫓아가 보면 집에서 매일 이거 하고 있어. 그러니까 뭐가 답이 없으니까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줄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얘 몸 안에서 이 속 안에서 속스윙에서 뭐가 일어나는지 알면 그거 할 필요, 자, 그렇게 막 목매달면서 아무 생각 없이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연습을 해도 하는 건 맞습니다. 그죠? 근데 효율적으로 시간을 정해놓고 이제 하루 종일 한다고 그게 되냐 이거예요. 하루 종일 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내가 제대로 모르니까 불안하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진짜 따라가 보면요. 이렇게 막 선 가지고 손 가지고 억지로 만드는 애들은 7, 8월까지 가더라고. 그 다음부터 마음대로 해요. 막 이렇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머리가 이게 이 또 신호가 뭔가 확 바뀌더라고요. 옆에서 봤어요, 저는. 예? 그래서 그렇게, 자, 이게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이렇게 정확하게 알고 이렇게 스윙을 하면 자꾸 쌓이고 늘잖아요. 지금은 선생님이 이게 견갑골 못 열지만 이거 자꾸 하면 견갑골이 열리겠죠.
그렇죠.
그죠? 열리고 나면 어떻게 해요? 잘하시겠죠? 그렇죠. 예.
양쪽으로 다 열려.
그렇죠. 자, 양쪽을 다 열면서 쳐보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좋습니다. 자, 좋아요. 자, 견갑골 위쪽을 열면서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좋습니다. 자, 시작. 그렇죠. 선생님 지금 이게 안 편하시죠? 그죠?
예.
그죠? 그런데 이 보세요. 이게 지금 선이 똑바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가는 건 똑바로 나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연스럽게. 예.
예?
예.
그죠?
예.
그러면 선생님 이 몸 모양은 당기게끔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선생님 똑바로 보낸 건 뭐예요? 다 팔 가지고 조작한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팔 가지고 조작한 거는 결국은 다 터진다는 거예요. 맞잖아요. 그죠? 내 몸이 만들어져 있으면 내 팔이 잘못 가도 가잖아요, 이게.
예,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런데 몸은 이렇게 다 만들어져 있어요, 지금 선생님이.
안 돼요.
이게 뭐예요? 견갑골 위쪽에 닫혀 있는 거란 말이에요. 닫아놓고 내가 똑바로 치려고 그러니까 얘는 계속 둘이 충돌하죠. 그때 할 때, 그러니까 할 때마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몸이, 그게 맞는 말씀이 몸이 만들어져야 의식적으로 쳐도 그것도 쳐지는데 또 이거는 그냥 그때그때 달라버리니까 그게 맞는 말씀.
그래서 할 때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다 그래요, 솔직히. 그래서 제가 오죽 답답했으면 저는 유튜브에 나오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외모나 이렇게 말도 더듬고 그래가지고 나오면 안 되는데 내가 하도 답답해서 나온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응? 50대, 60대, 40대 이런 사람들 잘 치고 싶은 사람 얼마나 많아요. 예? 프로스윙 하고 싶은 사람도 많고. 근데 그건 누구도 답을 못 주더라고요. 기껏 한다는 소리가, 아마추어들은, 예? 프로스윙 하면 안 된다 그런다. 예? 예? 자, 이게 이 견갑골 위쪽에 열면요, 그렇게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다치면서 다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자, 다치면 보세요. 몸이 이렇게 되죠. 이 보세요. 그죠? 이게 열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어깨 펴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맞아요.
이 견갑골 열라는 소리예요. 그죠? 그렇죠.
이 지나가는 게 스윙이 똑바로 지나가는 느낌이 확 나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보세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걸 배우신단 말이에요. 그죠? 원인의 원인, 원인 안에 정확한 걸 집어서 내야지 결과가 쫙 밑에 게 좋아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원인은 엉터리를 만들어 놓고 밑에 것만 고친 건 뭐예요?
꾸준히 가지. 그때뿐이.
손 조작한 거예요.
그때뿐이.
그러니까 그때 그때 다르다고 선생님뿐만 아니라 70대 못 치시는 모든 분은 그렇게 얘기해요. 내 프로님, 내 스윙은 할 때마다 다른 것 같아요. 1번 홀 다르고 2번 홀 다르고 2번 가면 또 내가 또 어떻게 쳐야 될지, 예? 또 고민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스윙이 없단 말이에요. 왜냐? 이게 몸은 이렇게 만들어 놓고 팔 가지고 만들어 놓으니까 보세요. 그때 그때 다르단 말이에요.
내가 위에서, 자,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는 건 견갑골 위가 닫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밑에서 이렇게 올리는 건 견갑골이 열리는 거죠.
아, 그렇죠.
자, 그래서 어떻게 쳐야 돼요? 이렇게 퍼올려 쳐야죠. 이렇게. 퍼올리 친다는 게 뭐냐면 들어서 치라. 자, 퍼올린다는 건 또 제가 구분 지은 게 뭐냐면 오른다리 해가지고 이렇게 하지 말고 얘가 가면서 퍼올려 쳐라. 그럼 견갑골이 열려 있죠. 네? 그죠? 올리면 선생님이 위에서 내리면 어떻게 돼요? 자, 위에서 내리면, 자, 위에서 내리면 닫히죠. 자, 위에서 내리면 닫히고요. 밑에서 올리면 보세요. 그죠? 견갑골이 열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런 연습을 많이 하죠. 백스윙 조금만 하고 자꾸 피니시까지 쭉쭉 가주란 말이에요. 이게 뭐예요? 견갑골 여는 동작이죠. 크게 해가지고 내리면 이렇게 되죠.
그렇죠.
예? 그래서 백스윙 작게 해가지고 보세요. 이렇게 자꾸 하는 게 더 잘 맞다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견갑골 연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자, 이게 뭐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지면 반발력이 생기죠, 저절로. 예? 그래서 지면 반발력은 이 견갑골이 열려 있으면 저절로 생깁니다. 그죠? 자, 위에서, 자, 아래에서 위로 올리면 지면 반발력을 저절로 쓰죠. 자, 위에서 아래로 하면 보세요. 반발력이 없죠?
백스윙은 짧게 해도
그렇죠? 그렇죠. 견갑골 열면서. 그렇죠. 그럼 보세요. 이게 골반도 쑥 저절로 밀려나가죠.
그러네.
그죠? 예? 그렇죠. 골반도 밀려나가고 어떻게 이게 퍼올려 치죠. 이게 들어서 이렇게 높게 치죠. 보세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보세요. 이 프로들은 탄도가 높으면서 멀리 가는 거고 아마추어들은 낮게 가면서 왼쪽으로 많이 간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그래서 막 이런 데 맞는 거예요. 이게 그 드라이버 쳐보면 자, 아무 데나 맞는 거예요. 갔다가. 안쪽도 맞았다가 막 밑에도 맞았다가 위에도 맞았다가 막 이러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죠? 네. 아, 근데 오늘 선생님 안 오셨으면 어쩔 뻔 하셨어요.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자, 그럼 보세요. 이게 막, 이게, 이 보세요. 골반도 쑥 밀려서 간단 말이에요. 들려있으면. 자, 이게 보세요. 위가 달려있으면 보세요. 이게 돌죠, 보세요. 그죠? 그렇죠. 네? 네? 그거 신기한 얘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떻게 발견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올리시고요. 시작. 올리시고요. 시작. 올리시고요. 시작.